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짱구아빠입니다. 오늘 퇴근한 후에 제가 네이버 금융에 들어가서 뉴스를 보니까 신종 변이가 출현해서 유럽 개장과 동시에 유럽장이 다 하락 출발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. 델타 변이보다 더 강력할 수 있다고 하면서 유럽 주요국 증시가 장 초반 일제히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다. 그래서 저는 이 뉴스를 보자마자 해외 주식 영웅문 글로벌을 켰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서 가장 강력한 게 어떤 종목이고 어떤 종목을 우리가 또 공략해야 되는지, 이거 세일 기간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여기 현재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은 전부는 아니고요. 제가 이제 3배 레버리지 관련해서 종목들을 좀 넣어 놓은 거고, 그 중에 가장 관심 있는 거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TQQQ와 QLD인데요. TQQQ는 현재 오늘 매수를 할 의향이 있으시다면 여기 163.172, 163.172, 여기서 일단 한 5%, 원래는 이제 10%를 살려고 했으나 여기서 5%, 그 다음에 0.382 부분인 150달러, 150.77달러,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적어 놓으시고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. 150.7781, 여기서 한 10%, 예, 그 다음에 140.7612, 여기서 10%, 그 다음에 130.7443, 여기가 0.618인데요. 여기서 나머지를 사는 거로 그렇게 해서 계획을 잡으시면은, 네, 그렇게 해서 계획을 잡으시면은 또 이런 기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, 저는. 그리고 모래알 속에서 진주를 찾는 방법은 이렇게 하락하는 와중에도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등락률이 플러스 2.28%를 기록을 하고 있다. 이거는 상당히 무척 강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프리장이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으나 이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오늘 음봉으로 끝나지만 않는다면 나머지를 봤을 때는 앞으로 코로나 이후에 가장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런 날은 다 음봉인데 양봉 주는 놈이 어떤 건지 곧 모래 속에서 진주를 찾아내는 겁니다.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넷플릭스 지금 프리장이니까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정규장은 11시 반부터 시작하는데 넷플릭스 잘 봐라. 테슬라도 지금 마이너스 2.81%를 기록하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도 마이너스 1.08%인데 넷플릭스만 플러스 1.99%다. 그래서 저는 요걸 상당히 유심히 좀 보려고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TQQQ는 제가 더 좀 말씀드렸었던 건데 상당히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. 하지만 이렇게 또 위험한 와중에 또 전 세계의 단타꾼들이 다 지금 살려고 하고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요걸 어떻게 사야 되지? 이렇게 생각하시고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만 한번 접근해 보시기 바라고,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우리가 헝다 사태, 또 금리 인상, 몇 차례의 금리 인상 이후에도 계속 미국장은 상승하였고, 또 코로나 이후에도 계속해서 상승하였기 때문에 우리는 아닌 시간, 타임이 상당히 중요하다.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제 그 씨앗을 뿌리는 그런 단계니까 여러분, 나무가 자랄 때까지 좀 충분히 시간이 필요하다. 항상 상승 하락 상승 하락은 반복하는 거고, 하락이 있음으로 인해서 더 높은 곳을 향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이 주식의 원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. 이런 와중에 정말 모래 속에서 진주를 찾아내는 거, 요게 스킬이겠죠? 여러분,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주말 잘 쉬시기 바랍니다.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